20장 1절부터 예수님과 이 산헤드린 공회원 사이에 계속해서 여러 가지를 가지고 논쟁을 했죠. 산헤드린 공회는 대제사장을 비롯해서 제사장들, 그리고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장로들, 이런 사람들이 골고루 이렇게 섞여 있는데요. 전체적으로는 72명이 됩니다. 이 사람들이 종교적이고 또 여러 가지 백성들의 생활에 관한 많은 것들을 의결하고 재판하는 이런 큰 권세를 가졌을 뿐만 아니라 이 성전을 관리하고 또 거기서 드리는 제사를 주관하는 이런 역할들을 하게 되는 사람들인데, 이들이 유대 종교의 가장 핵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나중에 보면 여러분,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탈무드라고 하는 것들을 만드는 사람들이 됩니다. AD 70년에 첫 번째 유대인의 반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로마에서 어마어마한 군대를 보내서 저 유대 땅 북쪽 갈릴리부터 점령하기 시작해서 남쪽에 이 전체를 다 점령하는데 마지막이 예루살렘이었어요. 이 예루살렘으로 많은 사람들이 피난을 왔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난리가 나면 예루살렘에 있지 말고 다 피난을 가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거를 오히려 사람들은 그 힘들고 어려운 이 전란이 일어났을 때 예루살렘으로 피난을 갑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그만큼 난공불락의 요새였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그 예루살렘을 로마 군대가 확 포위를 하고 오랫동안 한 3년 정도 저항을 하다가 결국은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이 산헤드린 공회가 예루살렘에 있었지만은 거기 있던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고 그 산헤드린 공회가 지중해 쪽에 조그만 시골 동네 얌니아라고 하는 곳으로 피난을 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거기서도 있을 수가 없어서 저 나사렛 위쪽에 찌폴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성경에 안 나오는 도시거든요. 그쪽이 굉장히 발전된 큰 도시, 로마에서 만든 신도시가 있었거든요.
잘 만들어진 그곳이 있는데, 예수님과 예수님의 아버지가 이 신도시를 만들 때 거기를 다니면서 일을 했을 것으로 추정이 되어지는 그런 곳입니다. 그곳으로 갔다가 또 이제 갈릴리 호수 주변으로 또 이사를 가고 여러 번 이렇게 옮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나라 국회가 서울에 있다가 세종시로 왔다가 뭐 군산으로 왔다가 목포로 간다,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런데 이제 게네사렛 호수 갈릴리 바다 옆으로 이사를 갔을 때 거기서 처음으로 탈무드라고 하는 것을 만듭니다. 탈무드는 우리가 이제 이 신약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을 책망할 때 장로들의 유전을 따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다는 그런 말씀들을 하시잖아요. 거기서 말했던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하는 것, 이게 이제 오랜 시절 율법을 지켜오던 유대인들이 율법을 해석한 내용들, 그리고 율법을 더 잘 지키기 위해서 나름대로 만들어낸 규정들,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모아서 탈무드라고 하는 책을 만드는데 그 책이 굉장히 방대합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이 탈무드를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오랫동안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해 놓은 이야기들을 모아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목사님들이 설교를 한 것, 혹은 수많은 신학자들이 성경을 연구한 것, 이런 것들을 다 모아놓은 것이라고 표현을 하시면 돼요. 우리 장로님들 중에는 예전에 기독교 대백과사전 혹은 성경을 연구하고 설교를 준비할 수 있는 어떤 그 큰 뭐 강해 설교집, 강해서라든가 그런 거의 백과사전 수준의 다양한 성경을 연구하는 이런 교재들이 있는데 뭐 이런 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런데 이런 걸 만든 사람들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종교의 핵심이고 중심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이 번갈아 가면서 막 예수님께 계속 찾아와 가지고 질문을 하면서 예수님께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죽이려고 이렇게 했죠. 근데 결국은 어떤 질문을 갖다 해도 예수님을 이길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문제를 찾아가지고 죽이려고 하는데 아무런 문제를 발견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질문하러 왔다가 창피당하고 가고.
성경을 가장 잘 안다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성경을 엉터리로 해석하고 잘못 해석해서 예수님에게 부끄러움을 당하고 가는 그런 꼴들이 계속 있었는데요. 이제 예수님께서 41절에 반대로 예수님이 질문을 해요. 그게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41절에서 44절 짧은 이야기이지만 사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잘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예수님이 뭐라고 질문하냐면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이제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지금 생각하는 것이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그리스도가 누구냐? 그리스도가 누구냐라고 이제 묻는 거예요. 그랬을 때 지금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예수님이 그런 그리스도가 누구냐라고 질문을 했고 거기에 바리새인들이 다윗의 자손입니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것을 그냥 줄여가지고 한 문장으로 누가는 표현했는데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예수님이 유대인들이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조건이거든요. 그리스도는 반드시 다윗의 후손으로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지금 예수님이 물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자, 이게 이제 유대인들의 생각인데요. 그런데 여기 시편 110편 1절의 말씀을 예수님이 인용해서 시편에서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여기 첫 번째 문장이 제일 중요해요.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여러분 시편 110편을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clears throat> 110편 다 찾으셨나요? 그러면 1절 한번 볼게요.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자, 여러분 여기 시작하는 부분에서 누가복음의 말씀과 시편 110편의 말씀의 차이가 뭐예요? 뭐가 달라요?
여기 시편 110편에는 여호와께서라고 말하고 있죠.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주께서 이렇게 시작하지요. 그러면 여러분 다시 누가복음으로 와보세요. 첫 번째 주께서라고 표현한 분은 누구예요? 여호와죠. 예, 시편 110편에 보면 첫 번째 주께서라고 표현된 부분은 여호와께서예요. 여호와께서. 그 다음에 또 내 주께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누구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내 주, 이게 바로 메시아예요, 메시아. 여기 내라고 표현된 나는 누구일까요? 시편 110편을 지은 다윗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첫 번째 시작하는 부분에 주께서 내 주께, 여기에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메시아의 이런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 다윗도 나오고 그리스도도 나오고 여호와 하나님도 다 나오는 거예요. 요 짧은 귀절에. 그러면 여러분 잘 보세요. 여호와께서 나의 주가 되시는 그리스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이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다윗이 메시아를 뭐라고 표현했어요? 주라고 표현했잖아요. 주. 이해가 가요? 제가 뭐라고 무슨 설명하는 내용이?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다윗이 주라고 부르는 메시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윗은 그리스도를 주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를 다윗의 후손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여기서 보면 다윗은 자신의 후손으로 오는 메시아를 주라고 부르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자기 후손, 그것도 한참 뒤에 오는 후손을 주라고 불러요. 이거는 할아버지가 손자한테 네가 나의 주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고 똑같은 거예요. 네가 나의 왕이다, 네가 나보다 더 높다, 그런 표현이, 이거는 우리가 이해가 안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44절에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메시아 그리스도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는 게 맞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약속하셨어요. 사무엘하 7장에서부터 이거를 약속을 해 주셨었는데, 이사야서에도 가보면 유다에게서, 유다 지파에서 한 싹이 난다, 베들레헴에서 하나님 보내신 메시아가 난다, 여러 가지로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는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다양한 곳에 있거든요. 분명히 그래서 모든 유대인들은 다윗의 후손으로 난다. 그런데 정작 다윗은 자신의 후손으로 오는 그리스도를 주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놀라운 거지요. 이 얘기는 뭐냐면, 자, 다윗의 후손으로 온다는 것은 사람의 아들로 온다는 거예요. 그죠? 다윗의 먼 후손이니까요. 사람이에요, 사람. 그런데 사람이면서 동시에 그분은 다윗이 주라고 부르는 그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누가복음에서 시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면서 여호와께서라고 했던 부분을 여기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은 주께서라고 바꾸어서 썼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주라고 부르는 분은 누구냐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주라고 부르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 이후 시대에 성경이 쓰여지던 시대에 사람들이 주님이라고 표현하는 의미는 여러 대상이 있었어요. 그 당시 왕도 그렇게 백성들이 왕을 부를 때도 주라고 부르고요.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주라고도 부르고, 또 종들이 자기 주인을 주라고도 부르고, 다양한 의미로 사용됐지만 유대인들이 진짜 주라고 부르는 그 대상은 하나님이에요. 이 하나님을 주라고 부르는데 똑같은 단어를 사용해서 예수님도 주라고 부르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그것도 유대인들이 제일 존경하는 다윗이 예수님 메시아를 주라고 불렀으면 그분은 자기의 후손으로 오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람의 아들로 태어나서 우리와 똑같은 몸을 가진 사람이지만 동시에 이 땅에 오기, 사람으로 태어나기 전부터 계시던 하나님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신성도 가지시고 인성도 가지신 유일하신 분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시아 그리스도 할 때 그분은 단순히 사람의 아들로 오는 게 아니고, 사람의 아들로 오기는 왔지만 사실은 그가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분이라는 뜻이에요.
유대인들은 이거를 까먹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아들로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기 시편에, 이 시편은요 그냥 시가 아니고 메시아 시예요. 메시아 시. 다윗이 쓴 시지만 그 시가 그냥 시가 아니고 메시아를 예언하는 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이 말씀을 표현하면서 다윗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이렇게 표현했다고 그랬어요. 여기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그 얘기는 뭐냐면 원어를 보면 감동을 받았다는 단어가 없고 in이라고 하는, en이라고 하는 이 헬라 히브리어가 거기 포함되어 있어요. 전치사로 표현됐단 말이에요. 전치사. 성령 안에 있으면서 성령의 인도하시고 성령이 깨닫게 하심을 따라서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다윗은요, 이 시편을 지을 때 성령의 깊은 감동을 받아서 아, 하나님이 메시아인 그리스도에게 하시는 말씀을 보고 이렇게 듣고 지금 이 시를 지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윗이 자신의 후손으로 오는 이 그리스도를 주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성경말 시편 110편을 너무나 잘 알고 있으면서도 유대인들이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으로 오는 것만 생각했지 다윗이 주라고 부르는 부분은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유대인들이 성경을 얼마나 많이 읽고 많이 배웠으면서도 전혀 깨닫지 못했던 그런 부분이거든요. 예수님이 이 말씀을 가지고 더 이상 이제 이 유대인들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더 이상 예수님에게 질문할 것이 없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런 단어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성경을 그래서 잘 봐야 돼요. 주께서 나의 주님에게, 그러면 하나님이 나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윗은 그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을 주라고 부를 수밖에 없잖아요. 분명히 자기의 후손으로 태어나지만 나의 주님이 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동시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그리스도가 맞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그 당시 사람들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걸 깨달아요? 못 깨달아요? 깨닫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해요. 너무나 정확하게 말씀을 통해서 확실하게 가르쳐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결국은 예수님을 죽이는 자들이 되는 거지요. 얼마나 안타까운 겁니까? 왜 그럴까요? 사탄에게 사로잡혀서 그래요. 여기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와서 질문하고 저 사람이 와서 질문합니다. 계속 정말 자기들이 해결 못하던 문제들 가지고 와서 질문을 했어요. 예수님도 분명히 대답을 못할 거다. 여기에 함정을 넣어가지고 예수님을 어쨌든 죽이려고 했는데 그 자기들이 해결하지 못하던 난제들을 아무리 갖다 대도 예수님이 다 기가 막히게 답을 주시니까 꼼짝 못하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또 오고 또 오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들이 다 사탄에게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다음 귀절을 보면 재미있어요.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네 우편에 앉았으라 그랬는데, 원수를 발등상이 되게 한다는 말이 뭡니까? 전쟁을 하면 이긴 사람이 진 사람의 목을 밟아요. 그게 이제 내가 너를 이겼다 하는 승리자가 승리를 나타내는 그런 표거든요. 발로 밟는 거. 목을 발로 밟으면 어때요? 꼼짝 못하죠. 죽기 직전이죠. 그게 패배하면 이렇게 비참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뭐냐면 원수를 발로 밟아서 발을 올려놓는 상이 되게 했다는 거. 발판이 되게 했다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창세기 3장 15절에서 여자의 후손을 우리에게 약속하시는데 그 여자의 후손에 누가 발꿈치를 물어요? 뱀의 후손이. 그죠? 뱀이 그 여자의 후손의 발 뒤꿈치를 물지만 여자의 후손은 뱀의 뭘 밟아요? 머리를 밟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머리를 밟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승리하고 나서 그 원수들의 머리를 밟아 깨뜨리는 거죠. 좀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을 여자의 후손인 예수님이 오셔서 원수들을 다 발로 밟아서 그 머리를 깨뜨리는 그 모습을 여기 성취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는 부분이고, 더 나아가서 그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재림하셔서 마지막 심판 때에 모든 원수를 다 깨뜨리고 그들을 발로 밟아서 저 지옥의 무저갱 속에 던져버리는 그 사건까지 계속 연결되어지는 거지. 여러분, 사탄은 온갖 수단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는데 이거를 방해하려고, 이걸 못하게 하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지만, 그래서 그것이 이제 자기들이 이겼다 큰 소리를 칠 때 죽으신 예수님이 부활하셔가지고 죽음이라고 하는 거, 이거를 사탄이 가진 최고의 무기였거든요. 예수님을 죽이면 이제 끝난 거다, 자기들이 승리한 거다. 그러는데 예수님은 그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셔가지고 사탄이 가진 이 최고의 무기를 깨트려 버렸어요. 그리고 원수의 머리를 밟아 깨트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와 그 모든 졸개들까지 다 발로 밟아 이기는 예수님의 이 권세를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셨어요. 우리가 마귀를 전혀 두려워할 게 없는 거예요. 얼마든지 그 머리를 밟아 깨트릴 수 있는 권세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만 오신 분이 아니에요. 단순히 사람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시기 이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시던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었는데, 그 하나님과 동등된 자리에 그 영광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이렇게 죽이려고 하는 이 어리석은 인생들, 그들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어떻게든지 깨트리려고 달려드는 사탄의 모든 것들을 다 발로 밟아서 완전히 깨트려버리는 예수님의 이 놀라운 권세, 이게 예수님이고 이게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는 확실한 증거가 되어지는 거지요. 지금 바리새인들이 아무리 예수님 죽이려고 해봐야 그건 성공할 수가 없어요. 죽였지만 오히려 그 죽인 것이 예수님께서는 죽임을 당하면서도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시고 죽음의 자리에 가셨거든요. 왜요? 그 죽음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죄 문제를 해결하고 저와 여러분의 <clears throat> 이 죽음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시려고 그렇게 자신이 죽음의 길로 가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한 거는 너무나 다르죠. 예수님을 죽이면 이제 끝이다, 우리가 이긴다. 근데 예수님은 죽임을 당하면서도 스스로 죽음을 길을 가셔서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와 여러분의 죄 문제 해결해주고, 이 죄의 결과로 우리에게 와서 우리를 꼼짝 못하게 만들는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깨트려 버렸어요. 예수님이야말로 너무나 놀라우신 분이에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는 그 어마어마한 일을 온전히 이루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가 되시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지요. 예수님을 믿으면 이렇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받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이 말씀을 설명까지 다 해주심으로 인해서 더 이상 예수님께 와서 아무도 질문을 못했다는 거예요. 더 이상 걸고 넘어질 게 없으니까 손 들었어요. 여러분, 성경을 모르거나 잘못 알면 그게 바로 마귀에게 사로잡히는 빌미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 열심히 성경을 읽고 또 열심히 설교를 듣고 여러분이 배워서 성경 박사들이 돼야 돼요. 그래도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은 성경 어디 찾으라 그러면 웬만큼 다 찾으시거든요. 근데 교회를 오래 다녔어도 에베소서가 어디에 있는지, 예? 디모데전서가 어디에 있는지, 구약인지 신약인지 몰라가지고 성경을 못 찾는 분들이 우리 교회는 특별히 더 많아요. 왜 그럴까요? 성경에 관심이 없어서 그래요. 하나님 말씀을 알려고는 그런 열정과 마음이 없다 보니까 느헤미야가 있는지 없는지, 스가랴서가 뭔지 전혀 모르고 교회 다닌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저는 그게 제일 안타까워요. 물론 젊어서 먹고 살기 힘들어서 먹고 살기에 바빠가지고 그랬다지만 여러분, 그건 관심이 없어서 그래요. 성경에 대해서. 10년, 20년을 다녔어서 성경을 못 찾는 건 참 부끄러운 거거든요. 그게 그냥 부끄러운 걸로 끝나지 않아요. 사탄이 그런 사람 사로잡아서 사탄의 도구가 되기가 너무나 쉬운 거예요.
유대 종교의 제일 핵심에 있는 사람들, 가장 대표적인 사람들, 성경을 가장 많이 안다고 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성경을 엉터리로 알고 있으니까 사탄이 그걸 통해서 이들을 이용해 버렸잖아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달려드는데 다 쓰임받는 불의의 병기들이 돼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말씀을 잘 배워야 되고 말씀을 잘 알아야 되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요. 예수님을 제대로 아는 것이 영생이라 그랬어요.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랬잖아요. 알아야 돼요. 예수님의 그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이런 것들을 예수님을 알아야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거지요. 기도합시다.